운영자님들 나오세요. 고모님들 나오시죠. 아이, 고모님들 고모님 나오세요.
만공님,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 앞으로. 응, 그쪽으로.
고모님, 운영자님, 예, 나오셔서 예, 촛불 커팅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뺑 이렇게 돌아서요. 이렇게 뺑 돌아서. 달리니 올라가고.
예, 같이 하실 분은 올라오세요.
고모님 올라오세요. 여기 사진 찍으시는 분들
예. 원래 고모님은 고문당해야 돼. 빨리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시고 잠깐만 이따요. 자, 손을 잡아주세요. 저, 아니, 저 잡고 끄시고, 예, 손을 그렇게 잡아, 잡고 끄세요. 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옆에, 여, 옆에 손을 그렇게 잡고, 그리고 끄, 예, 그리고서 같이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저기 하나님은 이쪽으로 와. 예, 됐습니다. 자, 자, 촛불을 끄겠습니다. 자, 자, 우리 김성숙 가수님의 축하 촛불 꺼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절단식 있겠습니다. 어, 요걸 잡으시고, 네, 제가 뺄게요. 요거 잡으세요, 우선요. 옆에다 놓으시고, 자, 다 또 아까처럼 손을 잡아주시고, 자, 자, 절단식 있겠습니다. 자, 잘라주세요. 카메라 찍어주시고요. 자, 잘라주세요. 눌러주세요. 안 아프게 눌러주세요. 아, 아파. 아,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아, 네, 그, 그것도 먹어도 돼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아, 다음 순서는 다 같이 건배하는 순서인데요. 어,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곧 상정을 하고 이따 이 부에서, 이 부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어서 회원님들 모두 나오셔가지고 기념 촬영을 하시, 하시겠습니다. 회원님들 나오세요. 기념 촬영 좀 하게요. 네, 다 나오세요.
네, 여기, 예, 다 나오세요. 여기 앉고 서고, 자, 다 하시면 돼요. 예, 앞자리에, 저기 의자를 저기 앞자리에 좀 깔고, 예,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죽이지 마세요. 이럴 때 시간 좀 있을 때 지금.
네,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요, 요거만 하나 빼면 돼요. 그리고 의자를, 자, 여기다가 하나 깔고, 자, 이렇게 의자를, 자, 다 나오세요. 예, 다 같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자, 주인공은 여기 앞에 앉으시고, 자, 고모님분들도 앞에 앉으시고요. 자, 운영자, 예, 고모님하고 주인공하고 앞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오세요. 예, 예, 다 나오셔서, 예, 하나, 둘, 찰칵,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기념이니까, 기념 촬영이니까 다 나오셔서, 자, 이쁘게, 예, 예, 이 기념사진은 오늘뿐이 없습니다. 예, 빨리 나오세요. 예, 내일 없어요. 오늘뿐이 없어요. 예, 다 찍을 수가 있어. 다 찍힐 수가 있으니까 다 나오세요. 자, 사이사이, 예, 저 카메라가 내 얼굴이 보인다, 아니면 카메라가 보인다 싶으면 얼굴이 다 나와요. 나오세요. 예. 자, 나오시고, 자, 의자를 여기다 하나 더 놓고 앉으시면, 예, 앉으시고, 자, 뒤로 오시고, 자, 저쪽으로 가시고, 예, 사진 찍는 분들은 저 이쁘게 잘 박아주세요. 예, 잘 박아주세요. 제 얼굴도 나오나요? 네, 나와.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내려가, 그러면. 좀 더 들어가. 네, 좋아, 좋아. 아, 분위기 좋아요. 자, 분위기 좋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카메라 보시고요.
가서 나도 가서 앞에 가서 찍어요.
예.
네, 찰칵. 네. 저기 메인 카메라 한번 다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찍혔어요?
자, 카메라 보시고, 자, 개구리 뒷다리. 아, 좋아요. 분위기 좋고.
아, 다시 한 번요. 이것도 잘 나오네.
어, 예.
저것도 잘 나오고 있어요? 동영상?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들어가시. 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 아까 찍. 네, 다시 한번 저기, 저 한번 저 누가 눌러주세요.
아, 저기 눌러서요.
예, 저 카메라 한번 누가 눌러주세요. 예, 딸, 그거 눌러줘. 어, 그거, 예, 그거. 예, 그거 눌러주시면 돼요. 예, 좋습니다. 예, 자동으로 해놨구나. 예, 자, 카메라 보세요. 네, 찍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요. 자, 잠시 후 여섯 시부터는 식사 준비가 돼 있으니까 식사 이제 그들 하시고요. 예, 지금은 이제 시간이 아직 남으니까, 예, 서로, 예, 담소 나누시고 대화 나누시고, 예.
자원님도 잘 나온다. 여기 그냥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지금, 아, 이것으로서 가수 김성숙 팬카페 아, 정모 제일, 제오 회 정모 일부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일보 행사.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는 이 부에서 배우 최돈규님께서 어, 진행을 맡아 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아, 네, 우리 저 신비님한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저 주인공 가수 김성숙님하고 개인적으로 사진 촬영하실 분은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나오셔서 사진 촬영하시기 바랍니다.